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티배 수학선생님입니다. 오늘의 명언을 공개하겠습니다. 인간의 잠재력은 힘이나 지능이 아니라 끈질긴 노력과 용기에 의해 드러난다. 윈스턴 처칠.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어요. 문제는 뭡니까? 실천이 중요하겠죠. 여러분은 직관이라는 걸 믿고 계십니까? 그 직관이라는 건 어떻게 생기냐면 경험을 통해 나옵니다. 근데 우리는 모든 경험을 다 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과거의 위인들을 통해서 자신의 몸으로 그 이론을 체득하면 됩니다. 처칠이라는 사람은 말입니다. 어렸을 때 얼마나 무시를 당했냐면 아버지는 정신병자였고 어머니는 바람둥이였으며 할머니조차도 이 새끼는 우리 집의 수치다. 그리고 교장 선생님조차도 학생 순화 시간, 학생들에게 조회 시간에 어떤 얘기를 하냐면 우리 학교의 최대 수치는 처칠이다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어렸을 때 생활은 옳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본인이 결정을 내립니다. 본인의 인생에 대해서 결단을 내려요. 이렇게 살면 미래가 없다는 생각을 하고 운동과 독서를 매일매일 합니다. 그리고 처칠은 삼수생이었습니다. 삼수를 해서 사관학교에 가게 되고, 그리고 그 이론을 그 본인이 해야 될 것들을 습관으로 만들어서 하다 보니 영국에서 가장 위대한 수상으로 추앙받고 있는 겁니다. 결국은 이겁니다. 여러분들은 누구나 안에 천재가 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. 근데 그것은 힘이나 지능이 아니라 끈질긴 노력과 용기에 의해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. 한 평범한 인간이 역사상 길이 남을 위인이 될 수 있었던 것에는 많은 것이 필요하지 않았어요. 버티는 힘, 인내와 그리고 결단이 필요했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를 출발하는 여러분들에게 이 얘기를 해드립니다. 처칠이 해냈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처칠이 한 대학 강연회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했던 짧은 연설을 끝으로 이 오늘의 명언을 마칠까 합니다. 처칠이 옥스퍼드 대학에서 강연을 할 때 수많은 청중이 있을 때 많은 사람이 정말 수려하고 유려한 그러한 연설을 기대했어요. 그런데 처칠이 했던 말은 겨우 한 문장이었습니다. 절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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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하지 마십시오 였습니다. 저 또한 여러분에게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라고 꼭 말하고 싶습니다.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